히브리서는 우리가 아는 대로 유대인으로 있다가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는 게 유대인으로 있을 때는 그렇게 불편함이 없고 힘들지 않았는데 이제 기독교인이 되고 나니까 여러 가지 핍박이 있고 또 사회적으로 많은 불이익을 받고 그러다 보니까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사람도 있고 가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뭐 그런 상황에서 지금 구약의 믿음의 선배들이 어떻게 신앙했는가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믿음에 굳게 설 것을 권면하는 이제 그런 내용이죠. 여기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바라는 것들이라는 것은 내가 바라는 혹은 인간들이 바라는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것들, 하나님 나라, 평강 또는 뭐 영생, 구원 이런 것들, 하나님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것이 실현되는 것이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2절 말씀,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의 선배들은 그들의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인정과 칭찬을 받게 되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들은 다른 게 아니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칭찬하신다. 뭐 목사이기 때문에 칭찬하거나 아니면 뭐 장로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믿음이 있을 때, 초신자라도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귀하게 보시고 칭찬하신다. 그런 말이 2절의 의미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4절부터는 믿음의 사람들을 이야기하죠. 4절 말씀, 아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제사를 드릴 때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소위 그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시는데, 아벨은 바로 그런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의지해서 믿음으로 나아가 제사를 드린 거고, 가인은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자기 의를 내세우고 교만한 마음으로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사했기 때문에 거절하신 거죠. 우리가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릴 때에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죄악을 자복하는, 회개하는 마음, 하나님을 온전히 공경하는 그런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이런 것들이 함께 마치 아벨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서 예배할 때 믿음의 예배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 받으시는 그런 예배가 되는 거죠. 또 5절 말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이게 에녹의 삶을 한마디로 표현하는 이제 그런 내용인데, 그 에녹의 믿음을 기초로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 과연 뭐냐 하는 것을 설명하는 게 6절 말씀이죠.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에게 영생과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하나님 그 자신, 그 자체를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 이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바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서 예배할 때에 우리 예배가 하나님 받으시는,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 아벨이 제사가 하나님께 열납되듯이 그런 예배가 되는 것이죠. 이런 예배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